그제 기록적인 폭우에 오십 대 남성이 승강기에 갇혀 숨지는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습니다. 지하에 물이 차오른다는 첫 신고가 있은 뒤 이 남성을 발견하기까지 세 시간이 걸렸는데요. 저희가 당시 시간대별 상황을 재구성해봤습니다. 보도에 윤소영 기자입니다.
충남 논산 내동에 있는 한 오피스텔 앞 모습입니다. 도로는 이미 빗물로 가득 찼고 문 입구에 소방관과 주민들, 소방차도 한 대 서 있습니다. 지하에 물이 차오른다는 신고가 처음 접수된 건 새벽 두 시 오십이 분. 당시만 해도 건물 지하 이 층에 사람이 드나들 정도로 침수는 심각하지 않았다고 합니다.
제가 세 시쯤에 지하 이 층까지 내려가 봤습니다. 지하 이 층 내려갔더니 바닥 물 차 있고 일 층으로 왔을 때는 어느 정도 한 이, 삼 센티미터 물이 차고 있었고.
그런데 이십사 분 뒤인 세 시 십육 분, 누군가 지하 승강기 안에 사람 목소리가 들린다며 일일구에 다시 신고가 들어옵니다. 소방당국은 첫 신고를 받고 삼십팔 분이 지난 새벽 세 시 삼십 분에 소방관 네 명이 현장에 도착했다고 밝혔습니다. 하지만 이후로도 본격적인 구조까지 이십 분이 더 흘렀습니다. 소방관들은 네 시 십 분까지도 승강기 진입에 실패했습니다. 승강기 내부 진입을 시도하다 여의치 않자 옥상에서 승강기를 수동으로 끌어올리는 방법을 선택합니다. 최초 신고 이후 세 시간이 지난 뒤에야 승강기 안에서 숨진 오십 대 남성이 발견됩니다. 소방당국은 다른 노래방 화재를 진압하다 오피스텔 도착이 사십 분 가까이 늦어졌다고 밝혔습니다. 또 다른 대원들은 침수 사고에 투입돼 오피스텔로 출동한 인력이 없었다는 겁니다.
다른 지역 그 차량 침수 차량 지붕에 사람이 올라와 있는 상태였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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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 사람이 위험하니까.
승강기 침수가 우려되면 건물 관리자는 승강기를 물이 찬 층보다 높게 이동시킨 뒤 전원을 차단해야 합니다. 하지만 사고 당시 건물 관리자는 없었습니다. 현장 조사를 한 논산시는 오피스텔은 육 년 전 지어졌고 지대가 낮은 곳에 위치해 있는데 지하에 있던 내부 변압기가 고장나 배수펌프는 작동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. 엠비씨 뉴스 윤소영입니다.